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이번 패치 이후에 나온 파츠 조각으로 레전드 파츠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찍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특별히 시청자분들의 계정을 통해서 총 파츠 조각 20만 개를 만들어 놨고요. 20만 개를 여러분들과 함께 까볼 겁니다. 일단 레전드 파츠가 파츠 조각 몇 개에 만들어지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볼 거예요. 저도 지금 아예 모릅니다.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 이거 좀 제가 예상했던 거는 1600개나 한 800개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2400개는 좀 수량이 조금 좀 오바가 아닌가 <laughs> 좀 살짝 생각은 하는데, 일단 오늘 20만 개 바로 분해해 보도록 할게요. 자, 레전드 부스터 2, 자, 레전드 부스터 3, 엔진 2, 엔진 1, 핸들 1, 오케이, 엔진 6. 야, 드디어 하나 건졌다. 바퀴 3, 부스터 1, 핸들, 아, 몰라. 아, 핸들 6. 아, 핸들은 솔직히, 아, 이건 좀, 아오, 아오, 씨, 핸들 진짜. 자, 일단 이 계정, 일단 첫 번째 계정 끝냈고, 이제 그 다음 계정으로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가자이. 자, 그 다음 계정 들어왔고요. 그 다음 계정의 아이디가 정말 럭셔리합니다. 한삼변 애완견이고요. 자, 이 계정의 파츠 조각도 32,767개 max입니다. 한번 레전드 파츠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목표는 20만 개 중에 9나 10을 하나 띄우는 겁니다. 자, 가도록 할게요. 2. 좋아. 초반 스타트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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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좋습니다. 자, 아우, 씨, 새끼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와, 진짜. 가자이. 자, 그 다음 계정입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 계정이고요. 자, 이 계정은 뭐 레전드 파츠가 조금 많아요. 뭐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뭐 레전드 고parts가 많은데, 과연 이 계정에도 제가 하나를 더 추가드리시킬 수 있을지. 뭐야? 야, 이 계정은 무슨 원커트룩도 뭐야? 자, 바퀴 1. 자, 일단 뭐 7 정도 떴으니까 뭐 이 정도면 일단은 어느 정도 상타치를 만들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가 안 떠주네요. 자, 이 정도. 와, 뭐야.
근데 이분이 이제 뭐 파츠 조각 이런 거 좀 바꿔가지고 뭐 만드셔도 된다고 했었으니까, 잠깐만 이 정도 일단 좀 분해를 해가지고 제가 2400개를 한번 만들었네요. 자, 2400개로 해서 한번 가도록 할게요. 한 번만 더. 자, 부서 3 여번 계정에서 그래도 꽤 고파츠를 얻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계정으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가자이. 자, 네 번째 계정입니다. 네 번째 계정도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와, 이분도, 와, 파츠 미쳤네. 와, 뭐야, 이 사람들. 자, 바로 가볼게요. 자, 파츠 2, 4, 2, 3, 1, 1, 3, 4. 아, 4면 올라가줘야지, 한 번은. 4, 1, 5, 5, 좋아요. 5. 자, 4. 자, 이번 계정도 그냥 그랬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계정까지 알아봤고, 이제 다섯 번째 계정으로 가볼게요.
오케이, 가자.
자, 이번 계정입니다. 자, 이번 계정 같은 경우에는 파츠가 없어요. 자, 파츠가 없고, 제가 파츠 조각에서 여기서 못해도 한 5 이상은 하나쯤은 이제 얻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가보도록 하겠어요. 1, 4, 3, 1. 아, 잠만. 형, 1, 1. 아, 핸들 6. 아, 이거 미친 자식. 제발 하나만. 제발! 아, 이분 계정 개불쌍하네. 와, 이분 계정 있는 게 없어. 아, 이제 그 다음 계정 가볼게요. 가자이. 자, 이번 계정의 파츠는 어느정도 준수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계정도 이제 32,000 마지막 max가 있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1. 좋아. 이 정도면 상타치야. 아주 좋아. 와, 야, 이거 1 퍼레이드 지린다. 와, 진짜 1 너무하게 뜬다. 너무하게 떠. 와, 진짜. 자, 이제 모든 시청자분들의 계정을 만나봤고요. 자, 이제 모든 마지막 저의 계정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가자.
자, 그리고 마지막 제 본캐 에퍼 한상현 계정으로 제가 들어왔고요. 자, 이 계정에도 이제 16,000개라는 파츠 조각이 있어요. 자, 과연 어느 정도일지 보겠습니다. 오, 일단 바퀴 5? 엔진사 부스터 뭐야 이거? 와, 뭐야? 야, 놀랬어 나. 야, 이거 확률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이거 시청자분들 계정 망치고 이거 내 계정에서 이거 뭐지? 자, 마지막 이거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이거 하나랑 하나. 오케이, 좋았어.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번에 여러분들 2020 카트라이더 리그가 나왔습니다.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입장 조건이 노랑 별장갑 이상이네요. 와, 이거 조건 걸어놨네. 카트라넥이나 카트라넥 X는 탑승이 불가하다. 와, 이거 조건 빡세게 걸어놨네, 이 사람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리그 그랑프리. 어떤 친구, 야, 일단 고인물들 조금 있어요. 뭐, L1 분들도 좀 계시고. 아, 첫 번째 트랙은 이제 빌리지 고가의 질주가 나왔네요. 달려보죠. 기대되네, 리그 그랑프리라고 하니까. 하지만 리그 그랑프리만큼 집중해서 달려야겠죠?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와, 근데 이거 나중에 조금 더 고인물들끼리 만나면은, 와, 게임 진짜 힘들어지겠다. 뒤에 빡세게 따라와. 좋습니다. 아주 그냥 안전하게. 자, 1등으로 마무리. 아, 이거 내친 김에 한 판 더 해볼까요, 여러분들? 내친 김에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재밌는데? 가자이. 자, 이번에는 뭐 프로 라이센스랑 다 L1이랑 프로인데? 야, 좀 빡세겠다. 자, 트랙도 빡셉니다. 트랙 같은 경우에는 공동묘지 마왕의 초대. 야, 나 밤샜는데. 야, 왜 이렇게 어려운 트랙 나와? 아따, 마 밤새고 왔는데 어려운 고인물 맵 걸렸네.
살짝 트랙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뭔가 저번 스피드 팀전 맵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야, 큰일났다. 응, 너 중다이. 응, 너 중다이. 응, 나 중대 스승이란다. 응, 나 중대 제자. 응, 너 중다이. 응, 야구르징. 응, 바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데, 어우, 살짝 요번에 그랑프리 트랙 같은 경우에는 고인 트랙들이 좀 많다. 고인, 이제 좀 많이 고였어요. 많이 고인 이제 그런 트랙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하기 어려워할 수 있는, 이제 카니니 분들이 어려워할 수 있는 트랙들이 많습니다. 가자이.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파츠조각 20만 개를 한번 까보고요. 그 다음 그랑프리도 함께 여러분들과 만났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생방송에는 이제 2020 그랑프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실 거예요. 오늘 생방송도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